자, 선수 입장한다.
여기 모인 여러분들은 모두가 다 훌륭한 전문가들입니다.
我们要在赌场偷点什么呢？
我们的目标，太阳之泪。
얼마에 팔 건데?
유에스 달러 이천만 불.
两千万美金，两千万美金。
첫째, 지정서 확보. 우리 일본인 부부는 돈을 아낌없이 바카라에 쏟아붓습니다. 둘째, 지형 파악. 건물 안의 구조, 직원들의 동선을 파악합니다. 앤드류.
아, 왜 이러고 나 혼자 시키고, 씨. 어, 수고했어.
자, 다음은 뽀빠이가 맡아.
티파니 도착. 보디가드 돈 수트케이스 두 개. 자, 카지노로 갑니다.
예니콜, 잠빠노, 니네들이 오늘 밤 한 팀이다.
이걸 보소?
작업해야지. 그렇게 좋니? 레디 액션!
다음은 금고. 이거 오천만 원에 열면 끼워주고.
삼 초.
진보 모욕!
자기 돈 버는데 방해돼 내가?
我不太相信马可胖，所以我们叫现金。
그 다이아 우리가 다 먹는 거야.
내가 아주 어마어마한 정보를 알고 있는데.
아이고, 도둑놈들하고 일하려니까 불안불안하네.